성경에 계시록이라고 불리는 책이 있습니다. 그 13장에 보면은 여러분은 마지막 날에 참람한 자가 일어날 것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참람한 자는 어떠한 자일까요? 그는 제국주의자입니다. 제국을 만들어서 전 세계를 통치하려고 합니다. 그가 자신을 신이라고 부르게 되고 그가 일어나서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서 모든 사람들로 그 우상에게 절하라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신으로 섬기라고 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 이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일이 미래에 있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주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내 계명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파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상을 만들고 하나의 새 종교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종교는 모든 종교들을 통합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멀지 않았습니다. 2020년에 모든 종교들이 한 협정을 사인할 것입니다. 교황이 그것을 제안하였습니다. 교황이 이 배후에 있는 자입니다. 모든 종교의 top 리더들이 불교의 그 리더 달라이라마, 힌두교의 리더들, 기독교의 리더들, 이슬람의 리더들, 유대교의 리더들이 다 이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네덜란드의 헤이그라고 불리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 평화궁이라고 불리는 궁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양한 종교의 리더들이 만나서 컨퍼런스를 하고 이 협정에 사인할 것입니다. 그들은 모든 종교들을 통합하고 그리고 한 종교로서 모든 세계를, 전 세계를 통치하려고 합니다. 2000년 전에 이미 계시록 13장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 언제이죠? 2018년이 끝나기 3개월 남았습니다. 2달 반이죠. 그럼 2020년까지는 얼마나 남았을까요? 2년 정도 남았습니다. 이 2년의 기간 동안 역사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 성경은 참되고 바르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법들이 바뀌어집니다. 때가 바뀌어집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법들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간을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신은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모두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께서만이 우리를 마지막 때의 위험으로부터 건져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아니면 무엇도 우리를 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기 원하신다면, 영원한 빛, 전능하신 주 예수님을 당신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기 원하신다면 무릎을 꿇으시고 당신의 오른손을 가슴에 대시고 같이 기도합시다. 거룩하고 좋으신 아버지, 만져주시고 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이 참된 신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당신을 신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의 죄가 다 용서받게 하여 주셨고 그들을 주님의 거룩하신 물로 씻어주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 그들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고 그들의 영, 혼, 몸이 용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께서 그들을 주님의 자녀되는 권세로 축복하여 주시고 죄가 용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지금 이들에게 주님의 평강을 주사 모두를 이해할 수 있게 채우시옵소서. 주님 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로부터 새로운 일들이 이 자녀들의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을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는 일에 축복하여 주셨고 어디로 가든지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좋으신 아버지, 제가 이들을 전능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은혜가 이들을 지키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로우신 주 예수님을 당신의 그 하나님으로 영접하셨으면 가까운 교회에 나가십시오. 그리고 좋은 그러한 프로그램에 같이 하시고 목사님이 당신을 그 이후로 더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을 보호하시고 당신의 자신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실 것입니다.